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엑스페릭스 분석해 드릴 거고요. 영상 마지막에 제가 아직은 이 부각되지 않는 대선 관련 급등 나올 그 딱 한 종목 추천까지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엑스페릭스가 현 시점 가장 유력 후보인 이 이재명 어, 관련 정책주로 움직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다 펼치다가 투자 경고 이후에 이렇게 낙폭을 단기에 좀 키웠죠. 어, 물론 정책주가 지금 굉장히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급 이동이 계속적으로 좀 돌고 있긴 하지만 결국 이번 대선 정책주 중에서 가장 이 정책에 대한 규모가 규모가 어, 크고, 자, 일 호 공약이면서 핵심적인 어, 정책이죠. 에이아이 지원이라고 어, 지원이란 말이에요. 여기에 퓨리오사 에이아이가 정말 선두에 있는 만큼 지속적인 시장 관심과 상승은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고요. 자, 우리 엑스페릭스가 이렇게 투자 경고 딱지를 딱 달고 지금 벌어져 있는 이 이격도를 어, 굉장히 줄여놓고 투경을 풀어내는 그 과정이 나오면서 이전 저항대였던 이 사천사백 원 선, 자, 지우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사천사백 원 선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어, 지지를 받아주면서 지켜주려는 그 움직임을 보여주다가 이재명 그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이라는 어, 재판 결과가 나오면서 이때 급락이 이렇게 딱 터지면서 이십일선도 깼거든요. 그렇게 공포감을 주더니 곧바로 이렇게 어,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이 나와줬다. 결국 이 선거법이 최종 재판이 뭐 유죄든 무죄든 간에 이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 물리적으로 나오기 어렵고, 지금 결국 유월 십삼일이었나요? 이때 이후로 어, 고, 고등법원에서 이제 선고일이 잡혔기 때문에 어쨌든 시장에선 이렇게 어, 오히려 기회로 받고 급, 어, 급락에 대해선 반발 매수로 이렇게 대응이 나왔던 거고요. 결국 이번 대선 이후로 선고 기일이 확정 잡혔기 때문에 이 악재, 자, 이거는 가장 큰 악재였던 게 이제 해소되었다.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결국 이렇게 이제 이미 나와 있는 이슈보다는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일단 이렇게 투자 경고를 달고 좀 쉬어가는 흐름 나오고, 그래도 이 자리 지켜줄 자리는 좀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가격 되돌림이 나오고 반등을 하는 이런 의지를 확실하게 좀 보여주고 있는데, 아, 이런 흐름이 왜 나오냐. 결국 이렇게 투자 경고가 딱 지정이 되면 핵심이라는 게 있습니다. 핵심과 패턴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 우리 엑스페릭스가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들어 올릴 때 그 명분으로 쓸 개별 호재, 자, 이게 하나가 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이렇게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마지막에 커다랗게 나올 큰 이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겁니다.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뭐 주식 하시면서 많이 느끼시지 않았나요? 이렇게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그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그럼 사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를 해서 내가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단순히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매수가부터 호재 정보에 따른 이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이런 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딱 네 페이지로 정리해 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제가 일단 번호 하나 이렇게 띄워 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엑스페릭스 딱 간단하게 종목명만 적어서 문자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말씀드린 개별 호재 내용 자세하게 좀 적어놨는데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를 딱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전체적인 이 과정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로 어, 흘러갈지 제가 그 세력 패턴에 따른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자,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이렇게 다 어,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그리고 좋아요, 자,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그러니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지금부터 어떤 흔들기가 나와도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그냥 종목명 엑스페릭스 딱 다섯 글자만 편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여러분들 수익 좀 크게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딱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좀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단타 단타도 좋은데 자, 그 정도에 만족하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지, 아우 여기서 물렸는데 내 매수가까지는 올 수 있을지 이런 어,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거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엑스페릭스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자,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그 급등 나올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의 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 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